어이 착해. 어이 착해. 어이 착해. 어이 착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 엄마 해줄게요. 우리 애기. 어이 잘하네. 오 잘하네. 되게 잘하네 우리 애기. 오, 그랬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착해. 아이 착해. 어, 그랬어. 아이고 괜찮다. 아이 착하다. <laughs> 아이 괜찮아. 어이 착해. 누가 그랬어, 우리 애기를? 누가 그랬어? 오, 오, 그랬어. 알았어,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어, 아이 착하다. 아이 착하다. 아이 착하다. 어, 누가 그랬어? 어, 금방. 어, 그랬어. 어, 괜찮아, 괜찮아. 아이 착해. 어, 그랬어. 우리 애기가. 누가 그랬어? 우리 애기를. 누가 그랬어? 엄마가 그랬어, 우리 애기를. 헹구면 돼, 헹구면 돼. 어, 미안해. 어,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어, 알았어. 어, 빨리 가자. 어, 그랬어, 누가. 어, 누가 우리 애기를. 어, 누가 우리 애기를. 어, 그래. 아, 그럼 빨리 엄마 그만해줘요. 어, 그만해줘. 그만해줘. 다 했어, 다 했어. 어, 그랬어. 너무 싫었어. 엄마. 오, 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오, 다 했다, 다 했다. 어, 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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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고. 오, 짜고, 짜고, 짜고. 어, 미안해. 음. 알았어, 알았어. 응. 괜찮아. 어, 괜찮아. 어, 어, 알았어. 미안해, 엄마가. 어, 엄마가 미안해. 근데 엄마한테 안 우는 거 아니지? 어, 어, 그래, 그래. 어, 우리 애기 목욕했어요.